바반야바람이 다시 경관자제보살행신반야바람 따심이 다시 주견오 예공도일체고의사리자색불리공공불리세색주시공공주시세수상행신 시자 시지 부공상 불생 불멸 불구 부정 부중 불감 시고 공중 무생 무수상 행신 무안 비을시 레모 석성양 미초어 무한계 내지 무희식계 무무명 영후 무명지 내지 무호사영 오 고제 멸도 문지 형무도 기 무소도 고에 어디 살다에 봤냐 바람미다고시 무가에 무가이고. <목소리> 연도몽상구경혈반삼세지구래받냐바람일다 구득안효까라삼약삼보리에고지받냐바람일다 신대신당대명교신 상교신모등등유능계일세고진실부어고설반야바라밀다주죽슬주알라제한지아제바라승아제무지삼바하제아지바라제바라승아제무지삼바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하바